내가 죄인을 함께 구원하려는데 관심이 없으면 예수님을 모르는 거겠죠. 예. 그리고 2일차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 우리가 맨날 보는 십자가. 근데 나에 대해서 돌아볼 건 이거예요. 십자가 아래에서 어떤 기도를 바치는지 보셔야 됩니다. 근데 보통 십자가 아래에서 감사해야 되고 눈물을 흘려야 되고 위로를 해드려야 되죠. 그죠? 근데 어떻게 해요? 십자가 아래에서 내가 원하는 걸 또 달라 그럽니다. 십자가 아래에서 내 상처를 봐달라고 하는 거예요. 네. 큰일 나는 거죠. 그죠? 네. 십자가 아래에서 주님, 당신께서 원하시는 일을 제가 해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당신의 상처를 제가 위로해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laughs> 나 좀 봐달라고, 내가 원하는 것 좀 해달라고 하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3일차는 생명의 빵이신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성체 성사죠. 성체 성사. 사실 이게 모든 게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따가 미사 있잖아요. 미사 할 때 사제가 포도주를 이렇게 붓죠. 그리고 또 뭐 봐요? 물 붓죠. 이때가 뭐예요? 신성과 인성이 결합되는 순간이에요. 네. 그래서 이에 대한 강론은 제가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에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이걸 좀 보시면 예수님께서 신성을 감추시고 인성 안에 들어오신 것, 인성을 그 안에서 사셨던 이 신비 있잖아요. 예, 이 신비만 이해하면요, 미사가 너무 풍요롭습니다. 그래서 이 성시간에 대한 얘기들, 성체에 대한 얘기들은 나중에 성녀 파우스티나 성녀 아시죠? 그죠? 예, 성체에 대해서 얼마나 뜨겁게 사랑을 하셨는지에 대해 나오고, 또 말가리타 성녀 성시간에 대해서 예, 예수님 부탁하셨잖아요. 예, 그겁니다. 그리고 4일차의 모든 신심의 궁극 목적이신 그리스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어떤 영성의 역사에서 보면, 특히 십자가의 성요한 이런 분들 얘기 들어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우리가 태어난 이유 뭐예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닮도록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는다. 준주성범 같이 보셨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건, 준주성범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성모 신심하고 준주성범하고 좀 같이 보셔야 돼요. 준주성범만 보면 되게 답답합니다. 성모님에 대한 어떤 뜨거운 사랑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닮는 과정이 있으셔야 돼요. 아무튼 그렇고, 세례성사의 갱신인 그리스도께 봉헌. 이것은 뭐 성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성모님께 완전히 봉헌되면 이거보다 완벽하게 예수님께 봉헌되는 일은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세례성사 다 받았잖아요. 근데 세례성사 받고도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부활했어요? 못하죠, 보통은. 그렇죠? 근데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 내가 정말 세례성사를 통한 은총을 얻기 위한 가장 확실한 통로가 성모님께 봉헌돼서 성모님께서 예수님께 하나님께 봉헌하는 이 과정을 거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성모님을 통해 바쳐진 영혼은 진짜 제대로 완전하게 바쳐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뭐가 좋은 일이 생기냐면요. 성모님께 바쳐진 사람의 선행과 어떤 봉헌들은 실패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 성모님 거니까. 네. 여기 부분을 잘 묵상하시면 좋겠어요. 성모님께 봉헌하면 여러분의 재물도 여러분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의 공로, 여러분의 기도 다 성모님께 되거든요. 그게 진짜 완전하게 봉헌이 되면 그거 가지고 이제 성모님 쓰셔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여러분을 움직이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봉헌한 것들이 어떻게 쓰여지는지를 보여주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게 이제 신비의 영역이고 체험의 영역입니다. 얼마 전에 저도 좀 자선을 좀 제대로 하고 싶다라는 열망을 갖고 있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성모님이 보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렴. 예, 뜨거운 체험을 했습니다. 아무튼 중요하죠. 그 다음에 변화되는 거, 또 마리아를 통해 그리스도께, 뭐 다 비슷한 얘기죠. 네, 제가 뒤에는 너무 얼렁뚱땅했나요? <laughs> 아무튼 앞부분을 제가 일부러 좀 강조를 했어요. 왜냐면은 그 앞부분에는 이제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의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그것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많으실 것 같아서 했고, 성모님에 대한 파트는 말 그대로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근데 그거가 이해가 되면 뒤에 그리스도 인식하기는 이제 자동으로 돼요. 실제로 그리스도 인식하기 파트에서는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에 대한 부분은 많이 없어요. 내용 중에 오히려 준주성범과 성경에 대한 얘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몰랐는지 이것을 끊임없이 깨닫는 한 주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깨알같이 홍보를 하면 다들 아시죠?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제가 뭐 구독자 늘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매일매일 예수님에 대한, 성모님에 대한 얘기를 제가 아는 걸 자꾸 풀어내고 있거든요. 복음 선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갈망, 복음 해설에 대한 갈망, 더 알고 싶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것에 대해서 찾아보실 수 있게 계속 올리고 글도 올리고 있으니까 그걸 찾아보시면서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몇 시예요? 4분이나 지났네. 네, 아무튼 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성모님께 영광 드립니다. 마친 기도 영광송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